하는 곳인데요. 여긴 독일 아우토반인데요. 지금 속도 제한이 없는 속도 무제한 도로를 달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1차선은 빠르게 달리는 차들이 가고요. 사실은 추월차로인데 독일은 1차로 주행을 계속하면 안 되는 걸로 돼 있는데 빠르게 가는 차들은 그냥 계속 추월하면서 가는 그런 느낌으로 1차로로 가요. 교통량이 조금 있어서 속도를 다들 많이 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보통 막 200km 넘게 달리는 차들도 많은데 상관없는데 속도를 내고 있어요. 우리도 한번 1차로로 가볼게요. 연두는 자요?
연두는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
14분 뒤면 도착해요.
연두 14분 뒤에 도착한대.
우리 1차로로 한번 가볼게요. 원래 1차로로 가면 속도감이 어느 정도 달라지는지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속도 무제한 독일 아우토반인데 평균적으로 1차로는 한 160 정도, 160을 넘기네요. 170까지 가려나. 평균 주행 속도가 한 170 정도, 165, 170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연두 소리가 안 나네요.
쪽쪽이를 물고 잘 놀고 있어요.
12분이면 도착이에요.
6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어요, 이 도시는. 이렇게 여기 다이아몬드 표시가 있으면 여기 큰 도로가 이제 우선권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저기 산 쪽으로 쭉 올라가나 봐요. 독일은 더 자연이 이쁘니까. 그리고 독일은 평지가 많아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도 되게 넓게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망대 가면은 칼스루에 도시, 주변 도시가 다 한 번에 보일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돼요.
했어요. 제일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금방 올 수 있었고, 이쪽 위로 한 조금만 1, 2분만 걸어가면 전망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여긴 튠베르크 반이라고 있는데요. 이 기차를 타고서 이렇게 좀 이 산으로 올라오는 기차가 여기 왔다 갔다 약간 뭐랄까 요람 열차라고 해야 되나?
산악열차?
산악열차 같은 거, 짧은.
한번 구경 가볼까요?
그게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수 있어요. 봐봐요, 여기 기울기. 일로 오보세요.
어, 거기서 봐야 돼? 저쪽 가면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각도 높은 이곳을 이걸로 쭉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가격은 여기 써 있어요. 가격 진짜 저렴하다. 보시면 가격은 이렇게 돼요. 어른은
아, 2유로네.
2유로예요, 어른은.
편도.
어? 도이치 티켓 된다네요?
아, 그래?
아닌가? 도이치 티켓?
Kein.
아, 도이치 티켓 안 된다네. 아, 여기 비어가르텐이 있네요.
아, 그런 거구나.
제가 보여주세요. 이쪽 올라가면은 정상에서 보면서 하는 비어가르텐이 있나봐요. 여기가 전망대요. 우와!
우와.
칼스루에가 다 보여. 여기가 바로 앞에 있는 게 두어라흐 시내거든요. 저쪽으로 가서 봐요, 우리. 저기 그늘에서 봐야 될 것 같아.
우와, 이렇게 높은 데서 바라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예, 저도 처음 봐요.
아니다. 파리에서는 본 것 같기도 하다.
조금만 올라왔는데 저기 이케아 보여요? 저쪽 정면에 저쪽에 이케아.
어디요? 아, 그렇네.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저쪽쯤이고
한 11시 방향 되겠다.
칼스루에 성은 저쪽 좀만 더 가면 있는 거고. 어? 저기 보인다. 우리가 갔었던 그 풍차 있잖아요.
풍차 어디지?
저 어디야? 쭉 따라가면 예, 강이 저기에 풍차 있는데 그 옆에 그 공장 있었던 거 알죠?
아, 강?
그 사진에서.
에? 이렇게나 가깝다고.
정말 평지가 엄청 더 넓어요. 여기 쭉 보여주세요. 여기 잘하면은 프랑스 쪽도 보이겠는데, 왜냐면 칼스루에가 프랑스랑 국경이 있잖아요. 아마 저쪽 넘어서는 프랑스인 것 같아요.
어디 올라가는 데가 있나? 위쪽으로는 비어가.
<coughs> 이 위쪽으로 가면 비어가르텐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풍경 보면서 맥주도 마시고 하는 데예요. 연두야, 연두는 자연을 참 좋아해서 이런 데 놀러 오면은 <coughs> 집중을 많이 해요. 항상 여기저기 쳐다보면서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연두예요.
이
여기가 지도인데요. 그 Standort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위치를 말하고, 여기 아까 비어가르텐이고, 아까 전에 보라가 물어본 거 이렇게 쭉 가면은 칼스루에 두어라흐가 256m 고지에 있다네요. 이게 그렇게 포도 농장으로 여기가 유명하다는데 툰베르크에서 만든 그 품종으로 와인을 만드나 봐요. 여기서 와일드 파크도 여기 있는데요. 그리고 와일드 Spielplatz 레스토랑도 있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루트인가 봐요. 출발했다.
진짜? 어?
가요, 가요, 가요. 지금 가고 있어요.
망망! 강아지 망망!
기차에 아무도 안 타는데 아무도 안 탄 기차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 사람을 내려와야 되니까 또. 왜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데리고 올라오는 용인가 봐요. 그 용도가 다른가 보네. 자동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우와, 밑에 것도 벌써 도착했어요. 바로 저기가 밑에예요.
아, 가깝네.
오케이.
이게 템버크 전망대 잘 구경했고요. 칼스루에랑 두어라흐를 한 번에 보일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조그맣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 올라와서 많이 둘러볼 곳은 없어요. 보라가 시원한 맥주 한잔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보라가 안 먹겠대요. <laughs> 집에 가서 먹어요. 미아야, 오늘 고생 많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